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9일 목요일 성녀 마르타와 마리아와 라자로 기념일입니다. 네, 베타니아의 마르타, 베타니아의 마리아, 베타니아의 라자로 <clears throat> 기념일입니다. 근데 기념일인데 독서와 복음이 바뀌어 있어요. 독서는 요한 1서, 복음은 요한복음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요한 1서와 내용을 이제 다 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거 제 서품 성구가 여기 있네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무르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머무십니다. 예, 부제반 때 자기 서품 상본을 줄 거를 이제 인쇄해 준다고 고르라고. 그래서 내가 고르려고 그러니까 딴 애들이 다 골랐어. 좋은 구절은 다 골랐어. 예. 그래서 한 달 동안 못 고르고 있다가 기도하다가 탁 피니까 이게 나온 거 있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걸로 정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머무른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사제로서 신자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포인트 딱 맞죠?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자기가 체험을 해야 돼요. 체험을 해야 합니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복되어라. 그분께 도움을 청하는 사람. 주님이야말로 세상의 빛입니다. 예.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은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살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이니까 이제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한 1서와 요한복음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요한복음은 1장부터 12장까지가 표징의 책이고 7가지 표징이에요. 13장부터 20장까지는 때, 수난의 때, 곧 영광의 때. 21장은 부록입니다. 표징의 책 여기서는 7가지 표징이에요. 7가지 표징. 그래서 7가지 표징을 책에다 자기 성경책에다 체크를 다 하세요. <clears throat> 2장, 4장, 5장, 6장, 6장, 9장, 11장. 이렇게 해서 7가지 표징입니다. 자, 그러면 요한 1서를 볼까요? 요한 1서. 자료를 공유하겠습니다. 요한 1서. 자, 요한 1서 1장 1절. 처음부터 있어 온 것. 처음부터 있어 온 것.
처음부터 있어 온 것, 우리가 이미 들은 것, 우리 눈으로 본 것, 네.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 손으로 만져본 것, 그것이 뭐야? 생명의 말씀이다. 생명의 말씀. 바로 그 생명이 나타났습니다. 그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하느님 안에 계시다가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빛이신데 하느님은 빛이십니다. 하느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분도 빛이시고 그분께서 빛 속에 계신 것처럼 우리도 빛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네. 자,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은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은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누가 세속을 사랑하면 그 사람 안에는 참 사랑이 없다. 세상도 지나가고 욕망도 지나가지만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는다. 그죠? <clears throat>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잘못. 자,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씨앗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데 누구든지 세속의 재물을 갖고 있으면서 여기 누구든지 세속의 재물을 갖고 있으면서도 형제가 궁핍한 것을 보고 마음을 닫아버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그 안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말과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진리 안에서 사랑합시다.
하느님의 계명은 이렇습니다. 하느님의 계명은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사랑함으로써 완성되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그 안에 머무르시고 하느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4장 16절에 한 번 더 반복됩니다. <coughs> 여기 영들의 식별이 나옵니다. 영들의 식별. <clears throat> 영들을 식별해야 돼요. 성령과 악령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휴먼 스피릿, 인령이 있겠죠. 그죠? 영들의 식별이 필요합니다. 자, 4장 16절 이제 오늘 독서예요. 오늘 독서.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은 하느님에게서 오십니다. 하느님에게서. 왜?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자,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하느님은 사랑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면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무르는 것이고 하느님도 우리 안에 머무르셔서 우리를 성화시킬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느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 하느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하느님 자체이시고 예수님이 곧 영생이십니다. 그래서 우상, 헛된 것을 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요한복음을 묵상합니다. 요한복음. 예, 요한복음은 <clears throat> 7개의 표징이 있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예. 요한복음 1장부터 11장까지는 7개의 표징인데, 요한복음 2장에 가나의 혼인잔치, 4장에 왕실관리 아들을 치유하신 거, 요한복음 5장에 벳자타 못가의 치유, 6장에 5,000명을 먹이시고 그 다음에 물 위를 걸으십니다. 네.
여섯 번째 표징이 요한복음 9장에 태생소경을 눈뜨게 한 거. 마지막 일곱 번째 표징이 요한복음 11장 라자로의 소생. 라자로의 소생입니다. 이 라자로네 동네가 어느 동네냐면 베타니아예요. 베타니아. 베타니아는 올리브산이 이렇게 있는데, 올리브산에 있는데 올리브산 동쪽에 있어요. 올리브산 이렇게 동쪽에, 올리브산 꼭대기에서 보면 이렇게 사해가 보여요. 사해. 예리코가 아래 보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올리브산 전체가 다 라자로네 아버지 땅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갈릴레아에 있다가 예루살렘에 오시면 꼭 이 집에 머물러요. 근데 제자들을 12명이나 되고 그러니까 집에 다 못 들어가니까 그 올리브산 동굴이 있습니다. 그 밑에 그쪽에서 예수님이 지내시는 거죠. 동굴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중간에 있는 것이 주님의 기도 동굴이고 밑에 있는 것이 겟세마니 동굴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랑 같이 가셔야 돼요. 성지순례, 이스라엘 성지순례는. 그래서 꼭대기가 이렇게 올리브산 꼭대기고요. 동쪽으로 가면 베타니아의 마을이에요. 거기가 라자로네 집이 이제 동향 쪽으로 향해 있죠. 라자로의 무덤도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장벽이 막혀서 거기를 가려면 버스 타고 뺑 돌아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네. 라자로의 소생. 자, 그래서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네. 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 어떤 이가 병을 앓고 있는데 그는 베타니아의 라자로였다. <clears throat> 베타니아 마을에 라자로라는 친구가, 예수님께서 아주 그 가정을 사랑하셨어요. 거기에 맨 큰 애가 라자로, 그 다음이 베타니아의 마르타, 그 동생이 베타니아의 마리아입니다. 근데 이제 그 마리아가 자기 오빠가 곧 죽게 됐다 그러니까 알았다 그러고 안 가시는 거 있죠. 예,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중에 라자로가 죽었다 이렇게 나가요. 이제 가보자. 그를 다시 일으키러 간다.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복음입니다. 오늘 복음. 예수님께서 가서 보니 라자로가 무덤에 묻힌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나 있었어요. 네.
베타니아는 예루살렘에서 올리브산만 넘어가면 되니까 뭐 걸어서 한 30분? 네, 산이니까 좀 그렇겠죠. <clears throat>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말을 듣고 마르타가 마중 나가죠. 마르타가. 네, 그분을 맞으러 갔습니다. 마르타가. 네, 그래서 마르타가 주님께서 여기서 계셨으면 오빠가 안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23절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내 오라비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니까 마르타가 예, 마지막 날 부활 때 살아날 거 알아요. 그러니까 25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믿는 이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마르타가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이시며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하는 거예요. 네, 오늘 복음이고 <clears throat> 이제 예수님께서 집으로 안 가시고 무덤 쪽으로 가시는 거죠. 어디다 묻었느냐? 네, 34절 예수님께서 그를 어디에 묻었느냐? 그러니까 요 아래 동굴에 있는데 집 근처. 그래서 가서 보자. 돌을 치워라. 그러니까 마르타가 아, 벌써 나흘이나 돼서 썩은 냄새가 나는데요. 예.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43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십니다. 라자로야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하고 좋은 말을 하시자 그러자 죽었던 이가 예, 이제 무덤에 돌을 치웠으니까 예, 그러자 죽었던 이가 얼굴에 수건을 감고 나왔다. 그래서 그를 풀어주라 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더 열받았죠. 이 최고위원들은. 네. 그리고 이제 베타니아의 마리아입니다. 베타니아의 마리아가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는데, 베타니아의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 있었는데, 근데 이제 12장, 예, 12장 베타니아의 마리아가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아드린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라자로와 베타니아의 마르타와 마리아에게 곧 죽을 거라는 거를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장례 예식을 치르는 거 있죠. 발에다가 향유를 바르고, 원래는 온 몸에다 다 발라야 되는데 발에다 향유를 바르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리는 사랑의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니 저 향유가 얼마나 비싼 건데 300데나리온입니다. 하루 일당을 10만으로 잡으면 300만원짜리예요. 300만원짜리를 예수님 발에 발라드린 거 있죠. 그러니까 라자로네 집이 굉장히 부자죠. 그죠? 굉장히 부자입니다. 그 산 전체가 다 <clears throat> 올리브산 전체가 다 라자로네 아버지 땅이니까. 그러니까 이 라자로가 예수님 보고, 예수님 예루살렘에 오시면 이 땅 다 쓰세요. 사유지입니다. 사유지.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시면 항상 겟세마니 동굴 쪽에 계세요. 예. 겟세마니 동굴을 저런 가봐야 돼. 거기는 물 저장 창고가 있어서 비가 오면 거기에 물이 고입니다. 그래서 동굴이 이렇게 있어갖고 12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런 넓은 동굴이에요. 예. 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어둠 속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세상을 심판하는 것은 내가 말하는 그 말이 그를 심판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심판할 것입니다. 그래서 12장 50절로 끝나고 요 끝난 다음에 13장 1절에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시는 거죠. 제자들의 발을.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베타니아의 마르타, 마리아, 라자로 기념일을 맞아서 요한 1서와 요한복음 11장 12장을 같이 묵상을 해 보셨습니다. 네. 토요일은 저녁 9시에 토요 성모신심, 성모님에 관한 강의를 하고 8월 말 그리고 9월 달에는 오후 3시에 명동에서 미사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주일 미사는 오전 5시에 라이브 미사, 라이브 미사 끝난 다음에는 신약성경, 지금은 당분간 성서인간하고, 월요일은 오전 9시에 구약성경, 예, 일요일 오전 5시, 6시 정도, 6시에는 신약성경 이렇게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0분, 그 다음에 월요일은 구약성경 1교시, 2교시. 그리고 매일 5시 25분에 이거 오픈하고 추석 부르고, 그 다음에 5시 반에 15분 정도 그날 독서와 복음, 주로 복음인데요. 복음만 계속 할 수 없으니까 가끔씩 양념으로 독서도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유튜브로 만들어서 재방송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예. 여기 이제 연도 이렇게 했는데 미사예요. 미사. 바꾸겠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